찬송가 백이십삼 장 일 절과 사 절 두 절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이십삼 장 일 절과 사 절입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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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 앞 다 열어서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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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이십육 장 찬송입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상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시편 백십육 편 그리고 백십칠 편 이렇게 두 편을 보겠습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같이 합니다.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성탄절을 하루 앞두고 오늘 우리 모든 수성 가족들이 새벽을 깨우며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또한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주님 앞에서 참된 평화와 또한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 우리 수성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많은 이들이 경제의 고통을 겪고 있사오며 또한 아버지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힘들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의 손길을 얹어주시며 범사의 회복과 살 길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우리 수성가족들의 기도 소리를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저들 모두에게 승리의 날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백십육 편과 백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은 물질이 없기 때문도 아니요, 육신의 질병 때문도 아닙니다. 사실 내가 가난해도 내가 병들어도 나를 돌아보고 또 나를 생각하고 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견뎌낼 만한 힘이 생기는 거지요. 그렇다면 결국 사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했을 때 외로움입니다. 아무도 내 곁에 없음이 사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사람들이 어, 국가에 아니면 왕에게 잘못을 저지르면 그들을 유배를 보내지요. 사약을 내리면은 사형 선고인데 왕이 유배를 보냅니다. 저 멀리 섬으로 보내버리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자기가 세상을 호령하고 대접받고 정말 귀족으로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가족들과 떨어지고 자기가 어, 세상을 호령하던 그 자리에서부터 어, 내려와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홀로 지내야만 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 경제적인 고통이나 살 길이 막막한 것이나 아니면 가족들과 떨어져 있다는 것이나 이 모든 것들의 고통 중에서 가장 힘든 것, 그것은 외롭게 버텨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 없음, 이것처럼 그를 고통스럽고 힘들게 하는 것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정말 굶어 죽기도 하고요. 유배를 가서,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가 생겨서 미쳐버리기도 하고 이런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산에 가서 어, 왜 소리를 외치면 그러면 메아리가 돌아오지요. 그냥 아이들 장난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수도 있겠지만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메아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물론 자기 음성이 돌아오는 것이기는 하지만은 자기의 실존을 확인하는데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다. 내가 아직도 이 세상에서 필요한 존재고 또 뭔가 내가 이 세상에 어, 유익을 끼칠 만한 그런 존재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되면 그 사람은 살만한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견딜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나 더 이상 이 세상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아니한다. 아무도 나를 기억해 주지도 않고 돌아봐 주지도 않고 생각해 주지도 않는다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는 그때는 더 이상 내가 살아갈 이유가 뭐가 있겠나 하는 그런 고독감에 몸부림을 치다가 점점 사람이 쓰러져 가는 거지요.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의 사람들, 하나님을 어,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 존재의 의미를 확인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냥 어, 산속에 들어가서 허공에다 대고 야호 하고 외쳐서 돌아오는 메아리처럼 그렇게 공허한 어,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금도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그냥 허공에다가 대고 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아무 말이나 해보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잠들어 잠꼬대 하듯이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소리를 그냥 어, 외치고 있는 그런 기도가 아닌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응답하시리라 하는 그 믿음, 그 확신과 체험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에 감격과 기쁨과 생동감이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기도할 수는 있다. 이 상황에서도요. 우리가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사람들을 마음껏 만날 수도 없고 한 이런 답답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씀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요, 하루에도 엄마 소리를 뭐 수백 번씩 한다는 거지요. 왜냐하면 정말 필요해서도 엄마를 찾겠지만 뭐가 필요해서 찾는 엄마가 아니라 그냥 엄마 하고 부르면 왜 내가 여기 있다 하고 대답해 주시는 나의 엄마, 나의 어머니가 계시다고 하는 사실만으로도 안도감이 생기고 마음이 푸근하고 든든해지더라는 거예요. 예전에 그 광고, 신문 광고에 그런 거 본 적이 있습니다. 아빠의 등이 보여요. 아빠의 뒤통수와 등이 보이는데 아들 하나 딸 하나가 그 아빠의 품 안에 꼭 안겨 있는데 아빠의 어깨로, 어깨 너머로 얼굴을 하나씩 이렇게 내밀고 아빠는 두 팔로 그 아이들을 안고 아빠는 뒷모습만 보이고 하는 그런 사진인데 그 밑에 뭐라고 카피가 쓰여져 있었는가 하면 세상에 이보다 더 든든한 곳이 있을까? 보험회사 선전이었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든든한 곳이 있을까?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아버지의 품 안에 안겨, 할렐루야, 내 아버지의 품 안에 안겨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다독이심과 그분의 위로하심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끝까지 붙들어 줄 것이다 하시는 그분을 여러분은 체험하고 살아가십니까? 그냥 이 세상이 참 거친 세상인데 냉엄하기 그지없는 세상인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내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내 수완을 동원해서 살아남아야지 하는 그런 치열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게는 아버지가 계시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는 내 아버지가 계시지, 내가 내 아버지 품 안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 세상에 그보다 더 든든한 곳은 없지 하는 그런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수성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육 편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 하고 부를 때 메아리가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내 목소리가 산에서 울려가지고 내 귀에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고 부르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분명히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인격적인 우리의 아버지이시기에 우리의 음성을 듣고 계시고 어떤 상황에서든 다 우리의 귀를, 우리에게 귀를 열어주시고 또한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어려운 때에도 이 새벽을 깨우며 영상으로 이 새벽 예배에 동참하고 계시는 모든 우리 수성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아니하는 견고한 신앙의 반석 위에 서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으신가? 위기를 만난 당신의 백성들, 어려움 속에 봉착한 당신의 백성들을 건지시는 일 해봅시다. 건지시는 일. 우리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하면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표현하는데, 오늘 시편 백십육 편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다. 위험한 지경에 빠져서 헤매이고 있을 때, 저 멀리 유배를 떠난 어떤 사람처럼 외로움 가운데 몸부림을 치고 있을 때, 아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붙들어 주리라 하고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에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노니 내 <clears throat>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coughs> 이렇게 부르짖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랬더니 육 절 말씀 보실까요? 여호와께서는 <clears throat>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주 구체적이지요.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 위기를 만났을 때에도 그 상태에 그냥 방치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이 손 내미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 위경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이시지요. 나같이 낮고 비천한 자를 보존하시고 살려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도 멀리 유배 갈 일은 없겠지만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도 들어보셨지요. 사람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내 마음 같은 사람은 없는 거지요. 그러나 내 심정을 아시는 분, 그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지금도 헤아리고 계시고 나의 부르짖는 간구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시편 기자는 아주 시적인 표현으로 잘 표현했어요. 이 구절이 참 좋더라고요. 팔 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건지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셨고 내 눈을 눈물에서 건지셨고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다. 오늘 한날도 나를 건져주시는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고 이끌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난에서 건지시고 질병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그리고 외로움에서도 세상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우리의 곁을 찾아오시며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건지시며 질병, 전염병의 위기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심각한 고난의 현실 속에서 건져내신 하나님 앞에 시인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무엇으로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고 무엇으로 하나님께 갚아드릴고, 십이 절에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갚아드릴 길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찾아낸 결론이 있어요. 구 절 보세요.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또 십삼 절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또 십칠 절 감사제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다. 감사제가 뭐지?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내 한평생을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아가겠노라고 나를 건지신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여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존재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분을 기뻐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 앞에서 내 남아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요 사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그 환난 가운데서 나를 건져내셨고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한평생을 나는 그분을 찬양하는 성도의 본분을 다하면서 살아가겠노라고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편 백십칠 편을 우리가 읽었지요. 시편 백십칠 편은 <clears throat> 그 시편에서 가장 짧은 두 절짜리 시편인데 사실 번역하는 음, 원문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일 절 맨 앞에 할렐루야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리고 이 절 맨 앞에는 또 뭐가 빠져 있는가 하면 왜냐하면 혹은 이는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이 시편이 번역되어져야만 우리가 이 시편을 바르게 읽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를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 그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 이게 두 큰 기둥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 우리 이제 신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알고 배우신 단어인데 헤세드라 하는 단어가 여기에 사용된 겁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 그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 이 진실하심은 에베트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집니다. 헤세드와 에베트, 여호와의 진실하심과 여호와의 인자하심, 이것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 이것을 통한 최고의 절정, 정점에 뭐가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 위에 오심이 있는 거예요. 오늘 성탄 전야 되겠지요. 예전 같으면은 성탄절 하루 전날 저녁에들 모여서 어린 아이들이 발표회도 하고 우리가 성탄절 이브를 즐기겠다고 온 거리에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다니고 그 난리들을 했을 텐데, 올해는 우리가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성탄 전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모일 수도 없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성탄절 예배, 성탄절 예배를 드려도 우리가 성전에 모여서 함께 같이 찬양하고 오신 아기 예수를 향하여 경배하는 이러한 현장 예배를 드릴 수는 없다 할지라도 또한 영상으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다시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 이 땅 위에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의 하나님, 그 인자와 진실의 정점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위에 우리를 위하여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를 통하여 우리에게 찾아온 진정한 평화, 이것을 온전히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올해는 <clears throat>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잠잠하고 고요하고 조용한 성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아기 예수로 이 땅 위에 오신 임마누엘로 찾아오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예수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각자 있는 곳곳 처소에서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영접할 준비가 잘 되어지는 우리 수성가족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감사에 고백합니다. 외롭고 두렵고 고통스럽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나를 건져내시는 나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 계시는 그곳에서 조용히 무릎을 꿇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도 성탄절을 코앞에 두고 우리는 성탄절 전날 성탄 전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고요하고 조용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온 세상이 멈춰져 있어도 나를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찾아오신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는 마음에는 변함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깊이 묵상하고 나를 건져내시고 이 어려움 속에서 구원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어떻게 보답할꼬, 오늘 시인은 그렇게 노래하지요. 그리고 내가 한평생을 주님 앞에서 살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면서 나아가겠노라고 서원합니다. 이 서원이 우리 모두의 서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과 가정의 기도 제목, 생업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간절히 간구하시고, 이럴 때 우리의 영성 생활이 흐트러짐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서 말씀 중심, 예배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주의 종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히 통성으로 간구하시다가 여러분 오늘 한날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시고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